선생님의 그 시기 아니시오?
에?
선생님 내 이름이 혹시 달빛소나타
달빛소류지요?
달빛소리인가?
아, 너무 정확히 보신 거 아니에요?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자, 풍월주가 오늘 낚시할 영광의 작은 수로입니다. 아, 포인트 정말 좋죠. 야, 정말 금방이라도 넣으면 붕어가 나올 것 같은데요. 야, 수로 형성이 잘 돼 있네요. 아, 이쁩니다. 야. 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풍월주 인사드리겠습니다. 한 주 동안 무탈히 잘 계셨습니까? 아이고, 아주 땀이 비 오듯 합니다. 비 오듯 해. 어, 오늘은 비 소식이 좀 있어가지고 어, 저희 집 앞에 있는 수로에 나와봤습니다. 저희 집에서 한 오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. 그래서 집에서 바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편하게 낚시할 수 있는 수로입니다. 어, 이곳은 이 영광에 있는 대형 저수지인 이 불갑 저수지에서 흘러내려, 흘러서 내려오는 이 천의 부분입니다. 어, 이곳은 어종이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어종이 다 있습니다. 정말 오만 가지 잡어부터 해서요, 뭐 붕어, 잉어까지 아주 그냥 별게 다 있습니다. 뭐 장어도 있고 메기도 있고 그냥 우리나라에는 모든 어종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, 너무 집 앞에 가까이기 때문에 풍월주가 예전에는 잘 다녔었는데 유튜브를 <laughs> 시작하고부터는 잘 다니지 않았던 곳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니까 지금 어, 앞에 물풀도 잘 돼 있고 저 뒤쪽 맨 바닥 그리고 이쪽으로 부들 쪽으로도 잘 형성이 돼 있네요. 그래서 포인트는 지금 굉장히 이쁩니다. 그래도 오늘 여기에서 어, 대상 어종은 이 붕어와 이 잉어를 <laughs> 풍월주는 어쩔 수 없이 잉어를 너무 좋아합니다. 항상 풍월주는 뭐 채비가 됐든 밑밥을 떡밥을 운영하는 것이 됐든 해가지고 무조건 붕어 한 대상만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항상 붕어와 잉어를 동시에 잡을 수 있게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잉어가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도 자, 붕어하고 잉어를 대상 어종으로 한번 선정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곳은 낚시하기가 참 좋은데 불편한 점이 뭐냐면은 뭐 좀만 이제 비가 온다면은 물을 다 빼버립니다. 수시로 물을 빼버립니다. 그래서 항상 물이 이렇게 차 있는 정도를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곳입니다. 오늘 때마침 물이 참 만수위로 잘 들어와 있네요. 또 낚시인들이 많으면 물을 빼버립니다. 낚시 못하라고. <laughs> 그런 곳입니다, 이곳이. 아, 오늘 이곳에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하고 한번 즐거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장소가 좀 많이 협소합니다. 협소하기 때문에 최대한 카메라를 가까이 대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풍월주입니다. 아, 더워. 아.
자, 오늘 미끼는 이 껌딱지 옥수수 어분 글루텐에다가 어, 삼색 껌딱지 삼색 어분, 자, 에코레제 삼색 어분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놨습니다. 그래서 붕어하고 잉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풍월주가 이 초짜 낚시이다 보니까 어, 많으신 선배님 분들께서 많은 조언을 해주십니다. 이제 제 채널에 보시면 정말 이 말씀을 되게 재밌게 하시는 이 선배님이 한 분 계시는데, 어, 그 선배님 말씀이 아무리 작은 잉어를 잡더라도 무조건 물고기는 뜰채로 떠서 살림망에 넣는 것이 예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어, 그게 낚시인으로서 보기 좋은 모습이니까 이렇게 고기를 걸었을 때 손으로 덜렁덜렁 들어가지고 <laughs> 줄 잡고 들어가지고 잡고 그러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 참 좋으신 말씀이고 당연하신 말씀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이 풍월주가 생각하기에는 고기를 걸어서 뜰채에 담게 되면은 어, 고기가 바늘 입에 걸리는 상태에서 저 안에서 막 팔딱팔딱 뜁니다. 그러면서 저 그물로 인해서 이제 상처가 생, 비늘이 상처가, 상처가 날 수도 있고 또 입에 이 상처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큰 어종이 어쩔 수 없이 뜰채를 대서 뜨지만은 작은 어종은 제가 어, 차라리 그거보다는 들 수 있으면 들어서 빨리 바늘을 빼서 살려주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. <laughs> 아, 나름 생각을 하고 그래도 한 건데, 그래가지고 앞으로 좀 더 이 조행을 하는 데 있어서 뭐 고기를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물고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최소한 물고기들한테 이 스트레스 주지 않고 잡는, 잡을 수 있을지 한번 풍월주가 더 공부하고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배님 조언 감사합니다. 풍월주입니다. 자, 걸었습니다. 오씨야, 뭐요? 뭐요? 몸에 첫 수가 뭡니까 이거? 어분 글루텐의 첫 수에, 이야, 씨, 자라가 잡혔습니다. 아이, 첫 수가, 허허, 참말로. 벤층 여러분, 첫 수가 자랍니다. 자라. 스물스물 살살 꾸고 가게 뭔가 했더만은 자라가 잡혔네요. 이야, 참. 풍월주 태어나서 자라 처음 잡아봅니다. 야, 진짜 태어나서 처음 잡아보는 자라입니다, 진짜. 야, 진짜. <laughs> 뭐 이런 게 다 나옵니까, 진짜. 아이고, 진짜. 어메, 구짠데.
아이고야, 너 잡히지 말어. 왜 네가 잡히고 그래. 아이, 뭔 내가 어분을 너무 많이 섞었나? 차, 참. <laughs> 귀엽습니다. <laughs> 아, 귀여워. 이거 손 조심해야 된다. 손 조심 이거 진짜. 어휴, 들어가거라. 아이고, 잡히지 마라. 에이, 고맙다. 그래도 처음 잡아보는 잘합니다. 처음 잡아보는 잘하 진짜. 아, 아, 지금 비가 아주 잔잔하게 내리고 있습니다. 진짜 풍월주가 가장 좋아하는 낚시 풍경입니다. 아, 이렇게 무더운 날 이렇게 탁 잔잔한 이 물가를 딱 적셔주면서 때려주는 이 비, 빗소리가 참 좋네요. 아, 이럴 때 정말 찌 하나 딱 올라오면서 아주 그냥 붕어 얼굴 딱 보면 최고인데요. 아, 오늘 뭐 짧게 진행하는 비 같으니까 뭐 파라솔은 피지 않겠습니다. 비는 맞는 겁니다. 아이고, 비도 그쳤고 이제 저녁 낚시를 위해서 집에 가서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.
이놈의 자식, 이놈의 자식!
<laughs> 아, 집이 코앞에 있으니까 이런 게 좋네요. 오늘은 뭐 잠도 외박 안 할 거고요. 잠도 집에 가서 잘 거고요. 밥도 집에 가서 먹을 거고요. 그리고 급하게 나오느라 아, 뭔 정신인지 모르겠습니다. 장화를 안 챙겨왔습니다. 쓰리빠를 신고, 아, 밤이 되면 왠지 쓰리빠 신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가서 쓰리빠도 갈아 신고, 그래서 샌들 갈아 신고 장화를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밥 좀 먹고, 확실히 물색이 좀 깨끗하다 보니까 낮에는 입질이 별로 없네요. 밤낚시에 이쁜 찌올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밥 맛있게 먹고 쉰 다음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와, 차고 나갑니다. 와, 좋습니다.
아, 낚시 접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아. 자, 시청자 여러분, 어, 집 근처에 있는 이 이쁜 수로에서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쉬어가면서 자, 한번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. 자, 밤에도 낚시를 진행해 봤고요. 밤에도 한 세 시간 정도 낚시를 해 봤는데, 어, 계속 이 미세한 입질들은 있었습니다. 근데 정확한 채비 타이밍을 줄 만한 그런 입질들은 포착하지 못했습니다. 그 아침에 날이 밝고 보니까, 야, 멸치가 돌아다닙니다. 멸치가. <laughs> 어이, 멸치가 계속 반짝반짝거리면서 돌아다닙니다. 손가락씩만한 게 아무래도 살치 새끼들 같은데, 이 살치 새끼들이 바늘은 못 물고 이 늘어진 글루텐을 가지고 계속 이렇게 깐족깐족거리면서 입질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곳이 이틀 전만 해도 정말 이 아홉 치, 여덟 치급 붕어를 마리수 찾아간 곳입니다. 그래서 소식을 듣고 제가 또 집 앞이고 하니까 달려왔는데, 야, 정말 하루하루가 다른 게 진짜 이 낚시인 것 같습니다. 야, 어떻게, 야, 이틀 전에도 잘 나왔다는 곳이, 야, 오늘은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하, 물론 뭐 똑같은 자리여도 이 풍을 쭉 앉으면 <laughs> 항상 그렇죠. 아, 처음에 내심 처음 잡아보는 이 자라를 잡아가지고, 아, 정말 설레였었는데, 야, 힘듭니다, 힘들어. 더 이상 낚시해봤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나 구독자 여러분께 뭐 좋은 결과물을 보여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밤에 또 조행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얼른 들어가가지고 푹 쉰 다음에요, 어, 밤에 또 다른 조행을 떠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정말 누가 봐도 정말 붕어가 잘 나오게 생긴 그런 이쁜 포인트입니다. 내심 걱정했던 거는, 아, 진짜 <laughs> 너무 이 작은 씨알의 붕어들 폭탄을 맞아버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을 했던 것이 <laughs> 아, 참 괜한 걱정을 한 것 같습니다. 굳이 안 해도 될 걱정을. 아, 참 진짜 뭐 풍월주가 잘 잡, 붕어를 잘 잡는 조사는 아니지 않습니까? 제 채널을 보시면 알겠지만 풍월주는 붕어를 잘 잡는 조사가 아닙니다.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환경이나 이런 이쁜 포인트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하고 이런저런 어, 이야기도 하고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마련한 자리입니다. 또 이제 이 영상 보시고 댓글 막 달아주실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면 그 댓글에 풍월주가 또 답을 해드리고, 그런 게 저는 소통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뭐 물론 풍월주가 뭐 밴드나 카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소통이고, 또 못 잡더라도 이렇게 영상을 올리지 않으면 제가 시청자 여러분이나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뵈실 수 있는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? 그럼 저는 뭐 맨날 뭐 못 찾아봐야 됩니까? <laughs> 아니, 어떻게 해서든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인사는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? 무사히 잘 살아있다는 거. 그래가지고 뭐 부족한 영상이지만 앞으로 뭐 못 잡더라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일주일에 한 번씩 인사드린다는 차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좋은 모습, 응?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나 구독자 여러분이 보고 싶어하는 결과물, 예, 그런 걸 보여드리지 못해서 참 송구합니다. 자, 다음에 어, 기회가 된다면 그게 언제일지 모르겠습니다. 거의 희박하겠죠. 일 년에 몇 번 없을 거예요. <laughs> 그런 결과물을 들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은 댓글 남겨주십시오. 풍월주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낚시 뭐 방법 좀 있으면 알려주시고요. 또 포인트 좀 있으면 알려주십시오. 메일로. <laughs> 아이, 그래야 제가 어? 머리도 잡을 거 아닙니까? 아이, 실력이었으면 포인트라도 좋은 데 앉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자, 그러면 풍월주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주일 동안 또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풍월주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참 누가 봐도 이렇게 멋진 포인트인데, 아, 진짜 나는 왜 이러지? 아, 항상 매 조행은 너무 아쉽습니다. 근데 그 아쉬움이 또 물가에 앉게 하는 것 같아요. 야, 내가 낚시 초고수 되면 낚시 접었죠.
모래무지 적은 것이 못 먹고, 육호는, 육호는 옆으로 끄세요.
모래무지.
꼭 붕어 있지 않습니까? 붕어는 찌를 올려갖고 꽂고 가는데 이것은
예. 잠겨서 옆으로 끌고 가든가.
아, 안 올리고 옆으로 그대로 이렇게 밑으로 들어, 그게 갖고 그게 다 모자예요, 모자.
예. <laughs> 들어 올려버리든가 그냥.
들어 올려 가지고 선생님의 그 시기 아니시오?
예?
선생님 내 이름이 역시 달빛 소나타.
달빛소류지요?
달빛 소리인가?
아, 너무 정확히 보신 거 아니에요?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어, 제가 달빛소류지인 줄 아셨어요? <laughs> 아, 달빛소류지 팬이세요?
아니, 에, 아니, 우리 그 동생이
예.
유튜브에서 그걸 자주 본가 봐요.
에, 아니에요, 저 달빛소류지.
정우가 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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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널 그신가 싶어서 내가.
음, 아, 동생분이 구독자시구나, 달빛소류지.
아마, 예, 그런 것 같아요.
어, 그분 자, 낚시 잘하시잖아요. 잘 잡잖아요.
예.
오래된 유물을 발견했습니다.